램 사기 전에 이 영상 안 보면 손해. 와, 이런 게 있다고? 게임용으로 최적화된 JUHOR 메모리 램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디디알사 듀얼 채널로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와 삼천육백 메가헤르츠의 속도를 자랑한다고 한다. 우선 설치해보고 성능을 테스트해보도록 하겠다. 클럭 속도가 정말 빠르다. 게임 로딩 시간이 확실히 줄어드는 게 느껴진다. 또한 냉각핀이 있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발열 걱정이 없다. 그리고 엑스엠피 설정도 잘 지원돼서 오버클럭도 문제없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, 이거 게임할 때 최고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컴퓨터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켜준다는 ENVINDA DDR4 PC 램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팔 기가바이트부터 십육 기가바이트까지 메모리 용량을 제공하고 주파수는 무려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라고 한다. 에이엠디 마더보드는 지원되지 않지만 여타 데스크탑에서는 잘 작동한다고 한다. 램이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 실제로 한번 설치해보았다. 우선 설치가 매우 간편했고 컴퓨터 부팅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다. 확실히 성능 업그레이드에 효과적임. 오늘의 한 줄평. 이거 완전 대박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데스크탑 컴퓨터의 성능을 높여준다는 PUSKILL 메모리 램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디디알사 유형으로 최신 컴퓨터와의 호환성을 보장한다고 하는데 냉각조끼 디자인이라 과열도 방지된다고 한다. 팔 기가바이트와 십육 기가바이트 두 가지 옵션이 있어 선택의 폭도 넓다. 설치도 간편하다고 해서 바로 한번 설치해봐야겠다. 오, 설치하자마자 성능이 눈에 띄게 향상된 걸 느낄 수 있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, 이거 강추임.